오늘은 이 베이판으로 유튜브를 찍을 겁니다. 이, 야, 이쪽에 나 다. 이렇게 해갖고 이만큼이 이만큼으로 이 대 이 두 개를 갖고 할 겁니다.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저부터 하겠습니다. 일단 레퀴엠 오리지널 기존 거랑 그 에스칼리 블랙 에스칼리버 그 가, 그냥 발키리 그 미친 베이 만들기에서 만든 드라이버입니다. 그 다음 누가 소개할까?
남고 못해.
나다다.
네가 소개해.
그래 그래 그래
슈크로 트라이 슈크로 트라이던트 오리지널이랑 파보닐 오리지널입니다. 네.
그래.
나 몰라.
참 네가 소개해.
나이 토네이도 와이번 오리지널이랑 나이트 오리지널입니다.
어. 그 다음 사람입니다. 해.
레퀴엠 오리지널이랑 나이트메어 롱기노스 개조형인데 드라이버가 아토믹 드라이버입니다.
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일 라운드 준이!
일 라운드 누가 할까요?
쭈리! 민혁!
준이.
민혁, 쭈니 민혁? 내가 왕할게. 쭈니 민혁 누구야?
그럼 이긴 사람은 누구랑 누구야?
누가 할까? 몇 점 내기 할까요?
이 점.
어, 뭐야!
삼 점 내기 하자. 준비.
첫 번째는 나이트메어 롱기노스입니다. 아, 아까 베이 안 소개해?
쓰리. 아, 소개했잖아 아까.
아니, 이게 아니고 나, 나오는 베이.
어. 아, 나오는 배 소개.
민혁이는 나이트메어 롱기노스!
준이는 슈크로 슈크로
쓰리, 투, 원, 고스타!
쓰리, 원,
봅니다. 지금 어, 동생들을 도와주고 있어갖고 합니다.
갑자기 그건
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
나이트가 지고 있습니다. 거의 스핀 피니시 갑니까?
하, 그렇게 난 스태미나형이었다.
나이트 일 점 획득! 삼 점 내기입니다.
어?
삼 점 내기.
뭐가 나네?
다음 베이! 레퀴엠 오리지널!
삼 점 내기입니다.
아, 파보니. 만, 으어, 으, 으.
내가 바로 좌회전이지.
나도 좌회전이다.
그래. 쓰리, 투, 원, 고!
오,
고슛!
나, 자, 슈 실패!
슛 실패!
그렇게 슛미스!
슈미스 한 번 더 하면 일 점, 어, 일 점 민영이가 가져갑니다.
뭐야? 우회전이었어?
일단 소리는 무시해주면 됩니다. 언제 시작할까요?
치.
야, 그 드라이버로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.
지금
지금 방송사고로 지금 어, 의논을 하고 있었습니다.
쓰리, 투, 원, 고!
우와, 거스! 지금 웃음을 나오고 있습니다.
양금이 안 돼.
지금 한번 볼게요. 지금 파문일이 흡수할 것 같은데, 아, 미, 민혁이가 일 점 획득했습니다.
어, 나 좌회전이야. 폭주로 가겠습니다. 한 번 더.
세 번째 라운드.
쓰리, 투, 원, 고.
Two, one.
어, 와니.
슈미스, 민혁 승! 삼 점으로! 삼 대 영으로 민혁 승!
아, 제발. 응, 패배했어요, 저. 응.
일단, 그 다음 상대는 이름이 뭐죠?
이상현.
이상형입니다. 자,
이상현 대 노민혁.
야, 찐따라고 부르지.
이상현 대 노민혁입니다. 결승은 찐따인데요.
아, 그냥 찐따라고 그냥 해, 그냥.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.
자, 민혁이.
일단, 어, 이름을 말, 이라, 어, 그, 준결승전입니다.
민혁이 대 이상현.
지금 뭘 하고 있습니다? 뭘 갖고 있습니까?
전 나이트메어 갖고 있습니다.
레퀴엠 오리지널 공격.
준비, 쓰리, 투, 원, 고스!
투, 원. 아, 이거 둘 다 어택형이어가지고 이게.
나도 레큐 쓸걸.
큐, 펜지.
일 점 획득! 이번 라운드엔 사 점입니다. 일 점씩 올라갑니다.
쓰리, 투, 원. 그냥 버스 시키면 삼 점으로 올라가는 거구나, 나. 그 다음 공부, 공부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 거야.
야, 누가 좀 나, 베이 좀, 이거 런처 좀 빌려.
내가 찍을게.
아, 아, 일단 내가 찍고, 내가 할 때 네가 찍.
무승부입니다.
무승부입니다.
다시 나온 쭈니.